자, 이제, 이제 받침, 받침입니다. 그죠? 밑받침, 받침으로 가는 거. 중요합니다, 이런 게. 그 글자를 쓸 때, 중요, 왜 벌써 중요하냐? 글자를 쓸 때, 글자를 쓸 때 이게 위치를 잘 알아놓으면, 그죠? 위치를 알아놔, 알아놔면 우리가 좀 전에 우리 간자 같이, 그죠? 간자가 방 아니면, 그죠? 이럴 때에 우리 어렵다는 간자가 쓰기가 참 어렵거든? 이럴 때에 한목을 합니다. 아, 간자는 오른쪽에 간다. 그죠? 이렇게 할 때 이 어려운 간자, 이, 이렇게 나오거든. 그죠? 예. 그리고 이런 걸 잘 해놔면 됩니다. 자, 갑니다. 자, 받침, 그런 명자 밑으로, 이 그런 명자, 여러분, 그런 명자하고 피혈자의 차이점이 뭐냐? 그죠? 그런 명자와 피혈자의 차이점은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점이. 그렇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점이 바로 뭐냐 하면은, 희생, 희생의 피, 뭐, 희생의 피를 잡아, 희생을 잡아가지고, 생물을 잡아가지고, 목에서 피를, 목에서 피를 내서, 이 그릇에, 그릇에 뚝뚝뚝 떨어질 때에 요것이 바로, 한 점이 바로 뭐냐? 요 점이에요, 요 점. 피혈자. 그러니까 그릇에 떨어지는 피 많은 가운데 한 점, 마지막, 마지막 점 요거. 그릇에 딱 떨어지는 요거. 요것이 바로 뭐냐? 피혈자입니다. 그죠? 그런 명자와, 그런 명자와 피혈자는 틀린다. 요것은 바로 피가 떨어지는 모습을 상징하는 거다. 그죠? 음. 그럼 요 물숫자가 들어가면은 뭐가 됩니까, 이제? 혈자에, 혈자 옆에 이거 다 뭐죠? 이거 마음 심면 들어가는 것도 그게 있습니까? 뭐죠, 이거 다? 글자가? 이거는 도랑혁자. 이거는 도랑혁자가 되고, 이거는 구, 구, 어, 구지하다, 혈자. 구지하다, 혈자가 되고, 그죠? 예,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되면, 그런 명자가, 그런 명자 밑에 뭐냐, 분자. 그 나눌 분자 밑에, 나눌 분자 밑에 뭐가 왔다? 그런 명자. 이거 동의 분자. 동의 분자. 그죠? 그릇이라 뜻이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이 반자. 그죠? 우리 정반 반자. 정반 반자가 뭐가 들어갔다, 우리? 그런 명자. 그래, 불화자, 여러분. 불화자가, 불화자가 밑받침으로 갈 때는, 이래서지만 밑받침으로 갈 때는 네 점으로 밑으로 간다. 그죠? 밑받침, 불. 그죠? 불, 불화 받침, 불화 받침. 열자에 역시, 열자에, 그죠? 이거 열자라든지 이 열자에 다 밑받침으로 가 있는 이 불화. 그 다음에 요것이 이제 천천히 걸을 세자. 천천히 걸을 세자. 천천히 걸을 세자. 여름 하자에 보면은, 여름 하자에 보면은 이제 이, 이게 천천히 걸을 세자가 있습니다. 천천히 그래요. 그, 그, 이게 밑받침입니다. 천천히 걸을 세자. 그 다음에 책받침이 있고, 우리가 책받침이 있었죠? 책받침이 있고, 뭐가 있다? 민책받침이 있고. 그죠? 민책, 어, 민책받침. 책받침과, 책받침과 민책받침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연자와 정자, 이런 것이 바로 뭐냐? 이거는 민책받침. 이거 책받침 있죠? 책받침 나오네. 책받침. 그러니까 요 어미, 요 어미 본래는 착인데, 착, 착인데, 책받침을 보면은 속자, 빠른 속자라든지 맞이할 영자 이런 게 다 뭐냐면 책받침 많이 쓰이죠. 여러분 요거다. 요거는 풀초가 아니고 풀초가 아니고 풀초는 요렇게 가고, 그죠? 요렇게 가면 바로 뭐냐면은 밭들 공자입니다. 밭들 공자. 알겠습니까? 이 공자입니다. 밭들 공자에 어, 들공자, 밭들 공자, 어, 들공자, 밭들 공자가 바로 이, 이거자입니다. 그죠? 예. 어, 꽃갈 변자라든지 변자라든지 패자가 패자가 모두 뭐냐면 이 들공자, 발자국 유자, 발자국 유자도 이 밑에 받침으로 갑니다. 발자국 유자. 우리 한 만날 우자 있죠? 아니, 저 우자 있죠? 우자 할 때 요것이 바로 뭐냐면은 바로 발자국 유자입니다. 유자. 요 유자니까 음이 뭐다? 우유. 유, 우. 그죠? 유, 우. 예, 유자. 발자국 유자. 짐승 발자국 유자. 금자와 우자. 우임금 우자와 모두 이게 발자국 유자다. 발자국 유자. 요 당유자. 당유자가 들어가는 글자는 간장, 뭐 이런 된장, 뭐 술, 이런 겁니다. 이, 어, 의, 의자와 의자 이게 들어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멀경자, 책자와 이 모자, 모자와 이, 이 뒤집어설 모자, 그죠? 요거는 사실은 이 책자는, 책자는 이렇게 쓰거든요. 책자는 본래자는 이렇게, 이렇게 썼거든. 요것을 어떻게 쓰느냐? 요렇게, 요렇게 책자 쓰고. 그죠? 어, 책자인데, 요거는 책을, 어, 책을 갖다가 가지런히 꽂아, 꽂아, 꽂아놓은 모습. 요게, 어, 요것이 책자라 그러는데, 여러분, 모자는 말이에요. 모자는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뒤집어 썼다. 뒤집어, 요것이 뒤집어 쓸 모자라. 요것이 바로 뭐냐면 뒤집어 쓸 모자에, 여러분, 요 밑에 있는 이, 이 모자가 이런, 이런 글자가 없습니다. 이런 글자 아닙니다. 정확히 쓰면 이럽니다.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요렇게 뒤집어 섰다. 뒤집어, 무엇을 뒤집어 섰다. 눈을, 눈을 뒤집어 섰다. 눈을 뒤집어 서니까 안 보이죠? 모험, 모험. 모험, 뭐, 어, 위험을 무릅쓰고 한다. 그죠? 모험할 때에. 모험할 때. 이러면 왜, 면류관 할 때 면자에, 면류관 멸자 할 때 날일자도 아니고, 날일자도 아니고, 뭡니까? 가로 왈자도 아니고, 그죠? 왈자도 아니고, 바로 요겁니다, 요거요. 뒤집어 설, 뒤집어 선다는 모자. 알겠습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써야 됩니다. 어? 근데 우리는 그냥 막 이렇게 쓰죠? 그냥 이렇게 써버리지? 이거 아닙니다. 알겠죠? 정확히 쓰면 떨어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날 일자 틀리고, 그죠? 왈 틀리고, 그죠? 왈 틀리고, 뒤집어 설 모자 틀리고, 다 틀립니다, 이게 지금. 그래서 뒤집어 선다는 면에서 이거 분명히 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눈이 뒤집혔다 할 때도 요거 이 밑에 눈이, 눈을, 눈을 갖다가 덮고, 덮고 막 나가니까 위험을 모르고 막 나간다. 이게 다 뒤집어 모험한다. 그러니까 이 모자 옆에 뭐가 씁니까? 이 모자 옆에 이게 수건 건자 붙으니까 뭐가 됩니까? 모자 할 때 모자. 아, 모자 할 때 모자, 모자입니다. 그죠? 예. 동남아 있구나. 그러니까 기어와자, 옹자와 자자, 이게 모두, 모두가 밑에 뭐, 기어와자가 역시 뭐다? 밑받침으로 들어간다. 기어와자가 밑받침으로 들어간다. 그죠? 그러니까 나머지 모수들, 뚫을 곤자, 종자, 불똥 주자, 주자의 환자와 단자에 다 뭐가 들어갔대요? 이게 불똥 주자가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불똥 주자는, 불똥 주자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 사실 요, 요 주자는, 이 주자입니다. 이 주자. 이게, 이게 촛대입니다. 촛대 위에 뭐가 있다? 불. 촛대 위에, 촛대 위에 생겼죠? 제사 지낼 때 촛대. 촛대 위에 뭐가 있다? 이렇게 불. 이렇게 불똥 주자입니다. 그러니까 볼 때는 불자가 이렇게 쓰는데 요거 줄여서 뭐 한다? 붓으로 갈 때는 한 점. 불똥 주자입니다. 단자, 삐친 별자, 그죠? 별자, 호자, 요거 다 별자, 삐친 별자. 예. 호자, 성자, 갈고리 골자, 이 나여자, 그죠? 요자, 살포자 했죠? 요 작자와 포자, 비수비자, 숟가락 비자. 그러니까 요 비자는 요렇게 되고, 화자는 이렇게 되고, 그죠? 내려오고, 그죠? 비수비자, 어, 북자와 화자, 이게 좀, 사실은 이게 화자인데, 마늘 모자, 거자와 참자, 이게 밑에 있는 건 이게 다 마늘 모자입니다. 요 글자는 사사롭다, 개인적이다, 이런 뜻이 있다 그랬죠? 개인적이다. 상날 철자 했죠? 오늘 제가 했, 이야기했죠? 상날 철자, 그죠? 요 둔자, 준자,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천자, 샘천자, 아니, 내천자, 이렇게. 요거, 요거, 요것이 바로 내천자입니다. 내천자가 바로 이 주자와 소자 같은 경우인데, 방패간자, 평자, 간자, 작을 요자, 이게 환자입니다. 그죠? 어, 환자와 요 유자, 요 유, 유자 보세요. 유자를 보면은 이렇지 않습니까? 이 공간 속에, 구덩이 속에 뭐야? 작은 꼬마 두 마가, 아니, 두, 두 사람이 이렇게 숨어 있다. 요것이 그윽할 유자, 숨을 유자입니다. 그 다음 창가자, 아니, 주살익자 했죠? 주살익자, 이렇게 창가자 틀립니다. 한 점이 있으면 창가자고, 한 점이 없으면은 주살익자고, 그죠? 개를 잡을 때 왜? 그죠? 개를 잡, 비단 끄는, 어, 저, 이어서 쏘는 거 주살익자입니다. 식자, 정제 효자, 상자와 이자의 요 사이에 있는 요것이 전부 다, 어, 뭐냐 하면은 요것이 바로 효자입니다. 효자, 효자고 효자, 정제 효자. 이자도 역시 뭡니까? 노이자도 역시 요것이 정제 효자가 들어갔습니다. 어, 요같이 그 나머지 부술도, 근데 여기서, 여기서 지금 우리가 다루지 않는 부수들이 많죠? 그런 부수들은 자기 혼자 집에서 정리하면 됩니다. 정리하시고 다시 한번 쭉 보시고, 나머지 부수는 많이 쉬우니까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어려운 것은 대충 다 했으니까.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